근데 우파는요, 뭔가 그냥 계속, 그러니까 뭔가를 알고 깨닫는다 할지라도 뭐랄까, 나서지 않아요. 나랑 내가 그냥 굳이 내가 하지 않아도 되지, 이렇게 돼버려요. 저는 이게 참 무섭게 생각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해요. 진짜로 하나님 앞에 이제, 자, 들었으면 들은 거예요. 그럼 그 다음은 책임이 필요한 거예요. 근데 그냥 모른 척 했다? 이거는 당장 이 땅에서는 뭐가 표시가 나지 않죠. 그렇지만 좀 더 이제 긴 시간으로 봤을 때 반드시 그거에 대해 대답을 하셔야 될 겁니다. 진짜 정말 하나님 앞에 대답하셔야 될 겁니다. 내가 굳이 하지 않아도, 나는 다른 일에 다른 기도만 열심히 해도 누군가 하겠지. 누군가 하겠죠? 누군가 할까요? 누군가 하겠습니까? 너무 괴로워서 몇 자 남겨서 봤습니다.